오른쪽 옆구리 통증은 일반적으로 복부 근육, 옆구리 근육, 허리 근육이 만나는 부위로서 근육이나 뼈 질환으로 인해서 아플 수 있는 부위입니다. 또한 간질환, 염증, 결석, 대상포진, 종양에 의해서 옆구리 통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현재 경과한 시간과 검사력을 봤을 때 근골격계 이상, 내부장기의 기질적 문제 등이 있을 가능성은 작습니다. 반면에 호소하신 증상으로 보면 대장 내 가스 팽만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오른쪽 옆구리 통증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. 정확한 진단은 진료와 맥진기 검사, 체열검사 등을 통해서 소화기 기능적 상태를 봐야 가능합니다. 그 결과에 따라서 옆구리 통증의 원인 치료와 체질적 소화 기능을 개선하면 힘들어하시는 오른쪽 옆구리 통증 또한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진료를 통해 좋은 치료 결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